에코프로그룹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지금 국장이 완전히 박살났죠? 이게 뭐 얼마만인지 사이드카 발동되고 설마 했지만 서킷까지 발동됐습니다. 역대 열 번째 서킷인데 뭐 국장뿐만이 아니라 뭐 미국 증시며 아시아 증시 전체 다 폭락을 했거든요. 현재 세계가 뭐 미국 경제 중심으로 흘러가는데 미국의 부채가 사상 최고치이며 거기에 또 중동 전쟁으로 인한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발생되고 있어 경제 위기에 대한 불안감이 커져서 이러한 상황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에코프로 형제들 지금 다 뭐 십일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삼 퍼센트 등 다 이렇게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마감해 주었지만 절대 이 에코프로에 대한 개별적인 악재가 아니다. 전부 다 하락했어요. 그럼 뭐겠습니까? 이걸 위기가 아닌 기회로 보셔야 됩니다. 여지껏 과거의 대폭락장을 돌이켜 보았을 때도 결국에는 영원한 하락은 없었고 영원한 상승도 없었어요. 그럼 이번에 하락을 기회로 보고 저희는 저점 매수를 하면은 다시 오지 않을 기회를 손에 잡으신 게 되는 건데, 자, 이차 전지가 뭐 끝났다, 캐즘이다, 뭐 에코프로 지금 적자다, 이런 말들 얘기가 오고 있지만 지금 계속해서 사업 확장하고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시장은 사실상 매년 성장세입니다. 팩트를 기반으로 보자면 매년 성장하고 있어요. 이거 저점 기회입니다. 뭐 당장은 힘들겠지만 결국은 갈 길 정해져 있으니 올라갈 거다라는 거 믿고 의심하지 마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현재 이차 전지 산업이 이제 본격적인 성장 국면에 올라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지금부터 앞으로 매년 최대 실적을 경신할 전망이거든요. 앞으로 매출이 이십일 배 성장할 이차 전지 기업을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며 현재 미중 분쟁에 따른 수혜주이며 외국인들마저 쓸어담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감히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이차 전지의 핵심 기술은 바로 이 양극재입니다. 양극재. 그런 양극재는 지금 전구체와 리튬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중 심장이 바로 이 전구체입니다. 전구체. 전구체는 양극재의 품질 성능을 결정하는 부분이라 가장 중요한 핵심 부분인데 이러한 전구체 수요는 지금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전구체 자급률은 이십일 년도 이십육 퍼센트 정도에서 내년에 사십이 퍼센트까지 성장하면서 삼십 년에는 오십육 퍼센트까지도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현재까지는 전구체의 의존도가 중국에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을 차지하고 있었고 우리나라와 일본이 구 퍼센트, 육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중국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 전구체 수입 비중이 구십칠 퍼센트나 되고 그게 다 중국이었습니다. 중국에서만 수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입에만 의존해서 사용하게 될 경우 현재 원가를 결정하는 요소 중에 전구체의 비중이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국내에서 탈중앙화를 내년부터 시작하겠다고 발표를 하였거든요. 그렇게 되면 글로벌 양극재 업체들의 전구체 쇼티지가 현상, 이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쇼티지 현상이라는 수요는 이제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증가하기 때문에 수요는 당연히 늘어나는데 공급이 부족하죠. 중국 거 안 쓰겠다. 자체적으로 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체적으로 이거를 전구체를 개발할 수 있는 기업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공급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점점 더 심해질 거라는 거죠. 글로벌 양극재 수요는 이 전기차와 이에스에스 수요로 삼십 년까지 극대화가 될 겁니다. 극대화가. 그래서 전구체를 자체적으로 진행하려는 기업들은 계속적으로 이 사업 확대와 실적 증가는 장기적으로 우상향될 수밖에, 이 그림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전구체 시장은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 전망을 내다보았을 때 지금 현재 이 해당 기업이 현재 확실한 기술력과 확장성, 이 모두 두 가지를 명확하게 띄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큰 상승은 물론이거니와 장기적으로도 우상향을 띄워줄 것으로 보이고 있어서 지금의 시장에서는 가장 메리트가 있는 곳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 거기에 뭐 이차 전지 하면은 가장 대표적으로 에코프로 그룹주들 많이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에코프로 그룹주들의 과거에 진짜 뭐 초창기에는 칠백 원대, 만 천 원대 이랬던 게 삼십만 원, 오십팔만 원, 진짜 개미들의 열풍을 불러 일으켰던 이 에코프로 그룹주들처럼 열 배, 삼십 배의 상승, 오만 원에서 오십팔만 원, 만 원에서 오십팔만 원 간 거, 칠백 원에서 삼십만 원 간 거. 자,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현재 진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앞으로 상승을 시작하면은 뭐 기본적으로는 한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는 그냥 상승할 거다. 장기적으로 가면은 열 배, 그것도 우습다. 그 이상도 반드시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이 내용들, 그리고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어떤 사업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이 종목을 유튜브 방송으로 여러 번 벌써 올렸는데 올릴 때마다 영상이 계속 잘리면서 이러한 위반 경고사항이 뜨더라고요. 벌써 삼 회 중 두 번이나 걸렸어요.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에 굉장히 많이 올렸거든요. 근데 기업의 뭐 사업 계획서와도 관련된 내용이어서 그런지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또 직접적으로 또 올리게 되면 경고를 받게 되고, 그러면 아예 제 채널이 사라질 수도 있어서 해당 정보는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삼공칠삼 구칠팔칠 여기로 해가지고 급등 또는 주식이라고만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남겨주시면 이 영상을 보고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인 거 확인을 해가지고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주식 종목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분명 뭐 이러한 정보들, 내용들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더더욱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진행해드린다 했습니다. 정보를 받고 확인하시고 말씀드린 모든 내용들 나중에 기사 뜨고 올라가는 거 보고 이거 확인을 해보세요. 내 돈을 투자하신 거니 직접 확인하시고 해야 되는 건 맞기도 하고요. 큰 돈을 바로 투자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단 한 주만이라도 사놓으셔서 단기간 성장세 보이고 기사 뜨고 하는 거 확인하고 그러고 나서 아, 이게 진짜였구나 라는 걸 직접 보고 확신을 가지고선 그 이후에 추가로 뭐 투자를 더 하시던 아니면 적게 투자하시던 마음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주식 투자의 대가인 워렌 버핏은 말했죠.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으라고. 그렇지 못하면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라고요. 자, 그렇다면 나 자신 먼저 바뀌어야 됩니다. 나 자신이 바뀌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바뀌지 않을 겁니다. 이상 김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